안녕하세요. 이번엔 생크림과 모코코 케이크를 만들어 볼게요. 준비물 동물성 생크림 삼백 밀리리터, 설탕 오십 그램, 녹차가루 한 숟가락. 생크림 삼백 밀리리터를 부어줍니다. 생크림 담은 그릇에 설탕 오십 그램 계량해줍니다. 생크림을 열심히 휘핑해줍니다. 우왕 완전 단단해졌어요. 녹차가루 한 숟가락만 넣어줄게요. 한 숟갈만 넣어도 진한 녹차 맛이 나더라고요. 잘 섞어줍니다. 진짜 색 너무 이쁘지 않나요? 색소 넣으려고 샀는데 안 써도 될 정도예요. 생크림 만들기는 여기서 끝! 진짜 달고 파는 생크림 못지않아요. 이제 모코코 케이크를 만들어 볼게요. 케이크 시트 영상 참고하시고 시트 준비해주세요. 시트를 모코코 모양으로 잘라줍니다. 녹차 생크림을 잘 발라주면 끝이에요. 사실 시트도 녹차 맛으로 하려다 참았어요. 너무 진할까봐 살살살 잘 펴발라주세요. 영상에서 막 기분 좋은 향기가 날 것만 같아요. 잘 펴발라주고 다듬어주면 완성. 초롱초롱 눈을 만들어 보아요. 커버처 두 개 딱 올려주고 화이트 초코펜으로 콕콕 빛을 내줍니다. 완성!